저는 광화문이나 의정부 가면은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천국일 것 같아요. 어저께 그 의정부도 이웃을 만난 거예요. You 프룩스 파이프스 독사의 새끼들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우리의 열매, 첫 번째 열매가 뭐냐? 회개의 열매. 사데키의 몇몇 사람을 회개를 잘해서 다 회개하래요. 아름다운 열매, 좋은 열매는 첫째가 회개. 회개 열매를 한 번 하는 거요. 죽을 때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이단들은요, 구원파를 한 번만 하면 구원받는데 더 이상 할 필요 없대. 자꾸만 용서해달라 그러면 하나님을 못 믿는 불신의 죄가 추가된다. 아니에요. 한 번 죄 짓고 그만둡니까? 마음을 죄 짓고 생을 짓지요. 죽을 때 아버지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잘못한 거 모르고 지은 죄 용서하옵소서 하고 죽으면 천국 가요. 오늘도 여러분들 올바른 교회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믿음으로 회개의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회개의 열매. 오늘도 회개, 내일도 회개, 점심때도 회개, 저녁때도 회개. 권성권수는 아니라 단 삼십 초를 했더라도 아버지 회개하고 예수님 용서하옵소서. 그러므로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러므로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 합당한 열매, good fruits, 좋은 열매. 좋은 열매가 뭐냐? 회개의 열매. 하나님을 회개를 하면 누구든지 다 용서해줘. 제가 의정부에 가서 그렇게 전도를 했어요. 동성연애자도 회개하면 구원받고 천국 간다. 낙태술하다 죽은 사람은 심장으로 지옥 간다. 노무현, 노회찬, 박원순 살려서 지옥 갔다. 여기 서 있는 목사신광우 나도 자살을 두 번 해다 십칠 군 맞았지. 야간 중학교 다닐 때 너무 못 살아서 자살하려고 그러다 서울에 올라와서 경찰 쫓겨가서 자살하다가 자살하면 지옥 간다! 자살하면 지옥 간다! 자살하면 지옥 간다! 하는 눈도 없고 지금 자살 못하고 목사가 되어서 의정부 시민들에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자살하지 맙시다. 코로나십구가 힘들지만 자살하지 맙시다. 자살을 거꾸로 하면 살자입니다. 의정부 시민들이요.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노무현, 노회찬, 박원순 지옥 갔습니다. 자살하면 지옥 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코로나십구가 얼마나 대환란입니까? 하지만 우리는 여러분에게는 올바른 교회가 돼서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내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체를 다스려서 어떤 고난과 시련을 때도 코로나 대환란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성도 중에서는 자살하는 사람 한 사람도 일어나지 않고 전 세계에서 자살자가 사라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올바른 교회는 항상 내 믿음에서 기도합니다. 또 하나님 말씀 이미 도끼 나무 뿌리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않은 나무가 지금 뿌려. 좋은 열매, 회개 열매요. 회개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 마치고 불에 던진다. 이 불 뭐예요? 지옥불이요. 나는 너에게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래서 성령님과 불로 너의 세례를 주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 마당을 깨끗하게 하시고 알곡은 뭐 어디에 드리고? 창고 천국에 드리고 죽지는 어디 꺼지야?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며. 회개 열매 없는 사람 죽종이 지옥불에다 집어던져. 회개하는 사람은 창고 영원한 천국 천국에 가. 사데교인들아, 몇몇 사람이 회개 열매를 맺고 흰옷을 벗고 올바른 교회가 되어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구원했다. 저와 여러분들도 좋은 열매 맺어서 창고에 다 들어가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겸손하게 회개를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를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다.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이 열매도 기본이 뭐예요? 회개의 열매요. 회개한 다음에 성령이 주시는 아홉 가지의 열매를 맺으면 그 사람 진짜 열매인데, 회개하지 않고 뭐 사랑하는 것 같고 방언기도하는 것 같고 전도하는 것 같지만 회개 열매가 없는 가운데 이런 것을 받으면 그 사람은 양신의 역사, 귀신의 역사, 마귀의 역사, 성 역사 같은 거 필요해요. 기본이 뭐냐? 회개 열매 위에 사랑도 받고 희락도 받고 화평도 받고 오래 참음도 받고 자비도 받고 양선도 받고 충성도 받고 온유와 절제를 회개 열매 후에 이게 성령 열매를 받으면 그 사람을 백 퍼센트 구원받고 완전한 성도가 돼요. 그것이 올바른 교회예요. 어떤 사람은 회개하지 않고 능력 주세요, 성령 열매 주세요. 그러면 성령님 찾아오시는 마귀 찾아와요.
회개하는 사람에게는 성령 찾아옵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누가 찾아와요? 마귀가 찾아와요. 가짜 능력주, 가짜 능력주. 성훈이, 성령님 콧구멍까지 쓰시오. 잠깐만 내려오지요. 나도 저 설교하다 자꾸 올리는데 자꾸만 나도 모르게 내려오. 오늘 올바른 길은 하나님께 진심으로 믿음으로 회개의 열매를 맺으면 사랑의 열매가, 희락의 열매가, 기쁨의 열매가, 성의 열매가 정의 열매. 코로나십구 때도 기쁘게 살고 용기 있게 살고 담대하게 살 수 있는 올바른 기가 다 되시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 몸이 하나님의 교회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moving church, 움직이는 교회예요. 움직이면서 아버지, 사랑 열매, 화평 열매, 회개 열매, 움직이면서 마음속 기쁨. 이 올바른 길. 오늘도 여러분들은 다 올바른 교회가 되어서 무엇을 하는가? 잘했다 칭찬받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때부터, 이때부터 예수께서 예수 첫마디죠. 아까 나왔는데 이때부터 예수께 비로소 전파하여 말씀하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하느니라. 예수님도 첫마디가 뭐냐? 공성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더라. 예수께 너희 성령 충만 받으라 그 얘기 아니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예수님도 공생의 첫마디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몸이 올바른 교회에서 회개의 열매가 맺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계속 쭉쭉 읽어갑니다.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지옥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다. 지옥불은 불도 꺼지지 않아요. 저는 노방전도 다니면서 월요일마다 하는 멘트가 있어요. 코로나십구는 언젠간 사라집니다. 코로나십구는 언젠간 종식됩니다. 그러나 천국과 지옥은 영원히 있습니다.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죽으면 영원한 천국. 하나님 회개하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은 사람은 영원한 지옥. 코로나십구보다 더 무서운 거 지옥 가는 겁니다. 그 멘트는 어딜 가져가 빨리 않고 전합니다. 지옥불은 꺼지지 않고 구더기도 죽지 않아. 저와 여러분들 영원한 천국 가시기를 올바른 길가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오직 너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이에서 지나가는 것은 아무도 쫓아가니라. 부처도 공자도 예수도 똑같은 종교다. 맞아요.
기독교만 구원 있습니까? 이렇게 대답하면 큰 죽으면 지옥 가. 아니다! 예수님만이 당신의 구세주고 예수님만이 인류의 구세주고 예수를 믿어야 천국 간다고 목숨 내놓고 확실히 말할 때 그 사람은 올바른 거예요.
아멘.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no no yes yes 이에 지나가는 건 다 죄악이죠. 그래서 신신학자들 사이비 종교들은 부처나 공자나 예수나 산꼭대기 올라가면 똑같이 만난다. 예수 믿어도 구원받는다. 마귀들 역사예요. 듣기 좋지요? 아니에요. 연락 없어요. 천주교에서는 연락 있다고 주장해요. 내가 요번에 우정부, 우정부 욕 그렇게 말했어요. 천주교 믿다 죽으면 지옥 간다! 연락 없다. 연락 없다. 지옥과 천국 있다. 천주교는 연락 있던데 사기꾼이고 거짓말장이다. 의정부 여기서 그렇게 전도했어요. 어떤 사람은 지나가다 한 대 때리고 와요. 천주교 신자 같아. 연락 없어. 천국과 지옥, 지옥과 천국. 오늘 저 여러분들 전부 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라고 올바르게 아니다! 예수님만이 당신의 구세주고 나의 구세주고 인류의 구세주라고 사데키처럼 몇몇 사람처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럴 때에 올바른 길에서 구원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또 하나님 말씀 마지막으로 결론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린 것을 내 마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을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사데키인들아, 너희들이 입으로 고백하고 마음을 믿고 마음을 믿고 입으로 사람을 고백했구나. 예수님이 하늘교회 우리 이순자 집사, 한창식 권사, 최영진 성도, 송은희 성도, 옹일 성도, 이승환 성도가 사람들 앞에서 고백했습니다. 올바른 기가 되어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했습니다. 근데 마음을 믿지 못하고 입으로 고백하면 안 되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고 입으로 고백해서도 마음으로 믿어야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앞에 갈 때 예수님께서 신해주는 거예요. 하나님, 이 성도가 구원 자격이 있습니다. 올바른 기가 되어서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 백성입니다. 이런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우리 이백사십육 장입니까? 내 주의 나라와 이백사십육 장 드리고 여기도 주에 계신 성령, 내 몸에 주에 계신 성령 얘기하는 겁니다. 또 이 교회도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주여 내 몸이 주님이 계신 성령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일어나시고 일어나셔서 찬송가 드리고 주여 베풀고 아버지 내가 오늘 잘못하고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내 몸에 하나님 교회인데 내 몸에 성전 하나님 계신 성령 계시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목 터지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껴서 늘 보호하시니 이 교회에 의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생활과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좋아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축복이 진리와 함께 영원히 지어내로 주여 부릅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우리 몸이 예수님의 교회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이 성령님 모시고 살게 하옵소서. 연하여 간구합니다. 오늘 찬송처럼 우리 몸이 하나님 교회고 유형적 건물도 하나님 교회지만 이 건물 교회는 언젠가는 이 지구상에서 영원히 사라질 겁니다. 근데 우리의 몸, 하나님의 성전은 천국에서 영원히 있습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마음으로 지은 죄, 생각으로 지은 죄, 눈으로 지은 죄, 손말로 지은 죄 다 용서하옵소서. 회개 열매와 성령 열매를 하나님의 성도들 회개 열매 후에 성령의 아홉 가지의 열매와 은사와 정령 열매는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은혜 주신 산자의 영혼들 할렐루야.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팔십구 장 영원히 지키신 우리 교회 찬송가. 믿는 사람들은 군병 같으니 우리는 예수님의 군인입니다. 드리면서 찬송가 드리면서 헌금을 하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군병 같으니 앞에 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가지고 접전하는 곳에 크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